오늘 본문 말씀은 창세기 삼십이 장 이십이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의 말씀이고요. 함께 외울 말씀은 그 중에서 이십팔 절입니다. 교재는 구십삼 페이지에 나와 있습니다. 함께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기었음이라. 아멘. 오늘 본문의 배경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야곱 이야기인데요. 야곱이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 이십 년간의 더부살이를 끝내고 고향으로 돌아가는 길에 형 에서가 사백 명을 거느리고 자기를 만나러 온다는 소식을 듣고서 두려움에 밤을 새우며 기도를 했던 사건입니다. 첫 번째로 십삼 절부터 이십일 절까지를 보시면 축복이 하나님께 있음을 인정하는 기도를 야곱이 드리는데, 야곱은 먼저 선발대를 앞서 보내고 자신은 맨 뒤에 남아서 혹시라도 일이 잘못될 것을 대비해서 훗날을 도모하던 중에 날이 새도록 어떤 사람과 씨름을 하다가 축복을 약속받고 허벅지 관절이 어긋나게 되었다는 이야기입니다. 잘 아시는 이야기인데요. 야곱은 그간 이제 형을 속이거나 자기 노력으로 모든 것을 이룰 수 있다고 생각했지만 아무리 밤을 새워도 이길 수 없는 상대를 만나서 큰 부상을 입고 나서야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 곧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 살려면 자신을 낮추고 자신의 의지보다 하나님의 은혜를 먼저 구해야 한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계속해서 이십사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보시면 위기에서 기도하는 야곱이 나오는데, 야곱이라는 이름의 원래 뜻은 발꿈치를 잡았다라는 뜻인데, 야곱과 씨름하던 천사가 자기를 끝까지 놓지 않고 붙들던 야곱에게 하나님과 겨루어 이겼다는 의미로 이스라엘이라는 새 이름을 받게 됩니다. 고대 이스라엘의 한 족장에 불과했던 야곱의 개인적인 이름에서 이스라엘 백성, 또 이스라엘이라는 나라 이름이 된 것, 형 에서의 발꿈치를 잡고 평범하게 태어났던 자가 한 민족과 나라, 곧 하나님의 나라를 대표하는 언약의 계승자이자 대표자가 되었습니다.
야곱은 자신과 씨름한 어떤 사람 혹은 천사가 곧 하나님이었음을 깨닫고 그곳 이름을 브니엘, 즉 하나님의 얼굴이라고 지었는데요. 아시다시피 하나님과 사람이 직접 대면하면 죽게 되는데 야곱은 죽지 않고 그의 생명이 보존되었기에 하나님의 얼굴이라는 이름을 그렇게 지었습니다. 야곱이 밤새 한 기도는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내가 정녕 네게 은혜를 베풀어 네 씨로 바다에 셀 수 없는 모래와 같이 많게 하리라는 십이 절에 나와 있는 말씀인데요. 하나님과 맺은 언약을 두고 계속 기도를 한 것입니다. 하나님과 밤새 씨름한 것은 하나님께서 이 언약을 지켜 자신과 그의 가족을 지켜 보호해달라는 기도였습니다. 하나님도 이 언약을 지키기 위해서 야곱에게 천사의 모습으로 나타나 밤새 그와 씨름하고 그 기도를 들으신 것입니다. 이 이야기를 두고 호세아 선지자도 야곱은 모태에서 그의 형의 발 뒤꿈치를 잡았고 또 힘으로는 하나님과 겨루되 천사와 겨루어 이기고 울며 그에게 간구하였으며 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야곱과 하나님의 밤샘 씨름을 두고 기도를 열심히 해야 하나님께 복을 받는다고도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이 있는데, 아, 이것은 이제 기도를 열심히 하면 복을 받는다. 이것은 아, 기독교적이라기보다는 아, 기복적 무속신앙에 좀 가깝죠. 예. 물론 하나님께 기도해야 그 응답을 통해 아, 은혜를 깨닫기도 하지만 야곱과 하나님의 밤샘 씨름은 하나님이 어떻게 언약을 지키시기 위해 일하시는지, 또 하나님과 언약을 맺은 백성은 하나님께 어떻게 간구해야 하는지를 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여기까지가 이제 본문의 내용이고요. 예, 함께 생각해 볼 주제는 이렇습니다. 제가 꼽은 예. 야곱처럼 아, 자기 생각대로 자신을 의지하며 살다가 아, 꺾이게 된 경험이 있습니까?